안녕하세요. 마음의 지혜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이 내용이 필요할지 모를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는 귀한 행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평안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마 이런 종류의 조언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한 번의 실수가 관계의 끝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 시련을 통해 서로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부부 상담이 관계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서로를 위한 시간을 갖고 진솔하게 대화하는 게 중요해요. 진정한 용서는 어떤 관계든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런 말을 들어보신 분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손을 들어보십시오. 만약 이런 조언을 내가 도움을 구하러 찾아갔던 상담사나 의료 전문가, 심지어는 목회 상담사에게서 들었다면 손을 조금 더 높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중요하지만 종종 오해받는 한 가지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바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전문가를 찾아갔을 때 더 큰 상처와 혼란을 안고 돌아오게 되는지에 대한 가슴 아픈 현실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헤쳐나가거나 그 상처로부터 회복하려는 사람들이 마주하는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기존의 일반적인 심리 상담 방식이 이들에게는 거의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정신건강 분야의 일반적인 접근 방식은 상담실 문을 열고 들어온 바로 그 사람에게서 문제의 원인을 찾고 진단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는 정서적 학대를 겪고 있는 한 사람이 용기를 내어 상담사를 찾아갑니다. 그는 자신이 느끼는 극심한 불안, 공황, 깊은 슬픔, 무기력감, 그리고 언제나 주변을 살피게 되는 과도한 경계심에 대해 털어놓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 상담사는 그의 증상에 집중하여 불안장애, 우울증과 같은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만약 상담사가 나르시시즘의 본질, 즉 상대방을 향한 미묘하고 지속적인 적대감과 통제가 관계 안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다면 상담의 방향은 완전히 잘못된 길로 빠져들게 됩니다.
당신을 안전하게 지지하고 이 관계의 병적인 패턴을 깨닫도록 돕겠습니다. 가 아니라 당신 안의 문제를 찾아 해결해 봅시다. 라는 접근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피해자들은 자신이 처한 관계 패턴이 얼마나 일관되고 해로운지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스스로를 탓하게끔 유도되곤 합니다. 제가 수많은 상담사들을 교육하며 이 문제를 지적하면 특히 부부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분들에게서 이런 답변을 듣곤 합니다. 아, 나르시시즘 같은 심각한 성격 문제를 가진 사람과의 관계는 매우 예외적인 경우죠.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는 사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이 말은 이견 타당해 보이지만 실은 일종의 패배주의적인 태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소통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극단과 당신 인생은 끔찍하지만 우리가 도울 방법은 없다는 또 다른 극단 사이에 분명 무언가가 존재해야 하지 않을까요? 후자의 태도는 피해자에게 최소한의 도움도 주지 못할 뿐더러 엄청난 수치심을 안겨줍니다. 그들은 상담실에 들어올 때보다 훨씬 더 나쁜 기분으로 더 깊은 절망감을 안고 떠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자신이 겪는 일이 너무나 기이하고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할 것이라는 고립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로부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혹은 당신이 그 관계를 떠나지 않는 한 나아질 건 없어요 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들이 매일 감당하고 있는 수치심은 몇 배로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들어 저는 이 문제에 대해 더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하게도 나르시시즘은 심리치료나 정신분석의 세계에서 다루기 매우 불편한 주제로 여겨집니다. 아마도 나르시시즘이 모든 것을 복잡하게 만들고 기존의 해결책들을 무용지물로 만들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 내담자와의 상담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중독이나 우울증 같은 다른 정신과적 문제들도 그 기저에 나르시시즘이라는 성격 문제가 깔려있을 때 치료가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부부 중 한 명이 나르시시스트일 때 그 부부 상담은 정말 노련하고 숙련된 상담사가 아니라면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기 어렵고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일은 나르시시스트적 학대를 견디고 있는 피해자가 종종 문제의 원인 제공자로 취급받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죠. 당신이 항상 그렇게 불안해하니까 당신의 파트너가 예민해지는 것 아닐까요? 당신의 불안이 그를 자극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피해자에게 두 번 상처를 주는 일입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 내담자들은 상담사에게 매우 특권적인 태도를 보이며 심지어 상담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도 더 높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상담사들은 아예 처음부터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내담자를 받지 않으려 하기도 합니다. 그들을 다룰 기술이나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그로 인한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나르시시스트 성격 장애와 그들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교육이 대부분의 심리학 대학원 과정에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마땅히 배워야 할 시기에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해 배우지 못하고 현장으로 나오고 있는 셈입니다. 정신건강의 세계에는 절대적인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단을 100% 확신할 수 없으며 대부분의 내담자에게 효과가 있는 단 하나의 최고의 치료법이란 것도 드뭅니다. 혈액 검사 같은 객관적인 지표도 없죠. 모든 사람의 살아온 역사, 문화, 생물학적 특성은 다 다릅니다. 따라서 누군가 정신건강 문제에 대해 보편적인 해결책이 있다고 말한다면 일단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신건강시장도 하나의 거대한 시장과 같아서 우울증을 위한 최고의 접근법, 부부관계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방법과 같은 보편적인 해법들이 상품처럼 팔려나갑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있는 사람이 이런 최고의 접근법을 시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정신건강의 세계에서 거의 모든 규칙에 예외가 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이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정폭력의 범주에도 딱 들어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리적 폭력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정서적 학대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원인이 되는 외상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명백한 트라우마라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는 그것이 지배적인 견해는 아닙니다. 또한 트라우마 유대감에 갇혀 자신을 해치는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머물러야만 할 것 같은 강박을 느끼는 사람들의 경험은 중독과 매우 유사하지만 그렇다고 중독으로 분류되지도 않습니다. 끊임없이 관계에 대해 곱씹고 생각하는 모습이 강박장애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또한 강박장애는 아닙니다.
이처럼 나르시시스트적 학대의 피해자들은 깔끔한 진단 기준표 어디에도 딱 들어맞지 않습니다. 부부 상담사들은 소통을 통해 관계가 개선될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관계들이 소통을 통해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아닐 것입니다. 더욱이 나르시시스트적 학대를 겪는 많은 사람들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는 매우 잘 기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훌륭한 부모로서, 좋은 친구로서, 유능한 직장인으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해냅니다. 하지만 그들의 머릿속은 혼란과 자기의심, 끝없는 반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이 겪는 고통이 주변 사람들에게, 심지어 전문가들에게도 쉽게 간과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내 삶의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데 유독 이 관계만 이렇게 지옥 같을까? 이런 생각은 깊은 혼란을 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상대방에게서 들어온 비난과 폄하가 내면화되어 자기 비하와 자기 의심은 정체성의 일부가 되어버립니다. 동시에 이것은 일종의 방어기제가 되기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나를 공격하기 전에 혹은 그가 나에게 위협을 느끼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사례가 예외로 취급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비사가 더 이상 부품을 구할 수 없는 낡은 자동차, 아직 치료약이 개발되지 않은 희귀병을 앓는 환자, 법정에서 한 번도 다뤄본 적 없는 새로운 유형의 소송 사건처럼 말이죠. 최근 한 강연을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상담사가 매우 널리 사용되는 치료기법을 개발한 다른 저명한 치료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질문하는 상담사는 명백히 나르시시스트적 학대 사례에 대해 묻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묘사하는 사례에는 수많은 조종, 정서적 학대, 책임 회피가 있었지만 물리적 폭력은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 유명한 치료기법의 창시자는 자신의 도구가 어떤 관계 상황에서든 효과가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녀가 해결책을 제시할 때마다 질문자는 그것도 시도해봤지만 소용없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결국 그 창시자는 두 손을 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특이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의 경우에는 저희 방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질문자가 합리적으로 되물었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을 제안하시겠습니까? 그러자 마법 같은 치료법을 가졌다는 그 여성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그런 사례는 다루지 않으니까요. 얼마나 편리한 변명입니까? 이것은 마치 피스타치오 한 봉지를 사서 이미 껍질이 살짝 벌어져 있는 것들만 골라 먹고 꽉 닫힌 것들은 그대로 남겨두는 것과 같습니다. 침대 시트를 갤 때 평평한 시트는 다 개고 아무리 애를 써도 깔끔하게 접히지 않는 고무줄 달린 시트는 다른 사람에게 미루는 것과 같습니다. 벽에 가장 칠하기 쉬운 가운데 부분만 칠하고 까다로운 모서리는 다른 사람에게 맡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존 심리학계를 지배하는 전통주의는 때로 이런 관계의 독특한 요소를 놓치게 만듭니다. 때로는 어떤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혹은 건강한 상태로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기란 고통스럽습니다. 때로는 용서가 우리에게 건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 간의 거리를 두는 것이 그 관계에 속한 일부 사람들에게는 훨씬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헤어지는 것이 더 나은 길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헤어지는 것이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매력적이고 카리스마 넘치고 친절해 보이는 사람이 동시에 비열하고 조종적이며 비판적이고 사람을 깎아내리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여러 면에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우리가 인간과 인간 행동에 대해 안다고 믿었던 모든 상식을 거부합니다. 바로 이것이 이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를 의심하고 자책하며 자신이 나쁜 사람이라고 느끼고 고군분투하면서도 필요한 도움을 얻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긍정적인 방향이라면 예외가 되는 것은 멋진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예외가 된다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사람들은 돌봄 시스템 안에서 수년간 수치심을 당할 수 있습니다. 소통을 제대로 못한다는 지적을 받고 더 많은 책임을 지라는 요구를 받습니다. 나르시시스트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이유로 꾸중을 듣고 너무 많은 것을 바라는 것 아니냐는 질문을 받습니다. 용서하라는 강요를 받으면서 정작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는 전혀 공감받거나 인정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패러다임의 전환은 좋은 것입니다. 이 관계로부터의 치유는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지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지지자들은 이 관계의 본질을 반드시 이해해야만 합니다. 물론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예외적인 것이 맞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인 것은 아니니까요. 아마 9명이나 10명 중 1명 정도의 비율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바로 그 관계를 겪고 있다면 그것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할 수 없는 독특한 고통입니다. 그런 당신에게 단지 예외라는 이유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것은 이미 충분히 절망적인 상황에 더 큰 무력감을 더하는 일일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고통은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이해와 전문적인 접근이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은 버려져야 할 예외 사례가 아니라 마땅히 존중받고 치유받아야 할